안녕하세요. 수직 탑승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수직 탑승할 때 한쪽으로 쏠린다, 그래서 어렵다, 뭐 이런 말씀하시는데요. 그래서 지금 영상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왼쪽 수직 탑승은 왼쪽 페달 아래 왼발을 먼저 올리고 오른발을 나중에 올려서 뒤로 잡아당긴 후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순서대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왼발 탑승할 때 이제 처음 연습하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쏠린다고 하시는데 왜 그러냐 하면요. 일단 첫 번째 이제 왼쪽, 왼쪽에 먼저 되는 발 쪽으로 힘을, 힘을 균등하게, 균등하게 해서 이렇게 딱 올라가야 되는데 왼쪽으로 힘을 너무 많이 주니까 이렇게 쏠리는 거죠. 이렇게 왼쪽으로 쏠리게 됩니다. 오른발을 대더라도 쏠립니다. 보세요. 이렇게 왼쪽으로 쏠리죠. 그래서 이게 이제 안 쏠리게 해야 되는데요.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, 어, 초보자와 같은 느낌으로 제가 연기를 해보겠습니다. 처음에 올라갈 때 왼발 이렇게 쏠렸죠. 다시 오른발 뒤로 잡아당기면 오른쪽으로 가죠. 다음에 또 왼발 누를 때 왼쪽으로 쏠리죠. 오른발 이렇게 한 삼 회, 사 회가 이렇게 좌우 좌우 이렇게 하면서 진, 진행하게 됩니다. 자세히 보시면 초보분들이 연습하실 때 보면요. 자, 왼발에 너무 힘이 들어갔기 때문에 왼쪽으로 쏠리고 오른발 잡아당기고 오른쪽 이렇게요. 다시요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 이렇게 가게 되겠죠. 힘을 균등하게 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처음엔 안 되더라도 계속 연습하시고요. 이렇게 딱 씻는 게 중요합니다. 가운데로 안, 한쪽으로 안 쏠리게 보세요. 이렇게 올라가서 딱 오래 버틸 때, 오래 버틸 때 안, 옆으로 안 쏠리게 해요. 자, 안 쏠리게, 안 쏠리게요. 이렇게 이렇게 안 쏠리게 해서 오른발을 댄 상태에서도 안 쏠리게, 오른발을 댄 상태에서도 안 쏠리게 해서 힘을 균등하게 하나, 둘 이렇게 연습하셔야 됩니다. 왼발 수직 탑승은 왼발 아이들링과 같은 친구 같은 관계입니다. 왼발 아이들링을 하실 수 있으면, 왼발 아이들링을 하실 수 있으면 왼발 수직 탑승은 자동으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수직 탑승을 잘하고 싶으시면 아이들링, 아이들링 연습을 많이 하시면 자연스럽게, 어, 왼발 탑승이 될 뿐더러 왼발, 왼발 수직 탑승이 잘 안 됐을 때 일어나는 문제점들이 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이들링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겁니다. 아이들링을 계속 해주시면 왼발 탑승할 때 이렇게 어, 균, 어, 쏠린다든가 기울어진다든가 하는 거를 어, 해결할 수 있는 게 모, 몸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몸을 깨우치게 됩니다. 왼발 아이들링 하게 되면요, 아이들링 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삐뚤어지기도 하고 막 이러죠. 근데 이제 스스로 아이들링을 반드시 하게 되는 순간이 오면 왼발 수직 탑승이 아주 자연스럽게 반듯하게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